안녕하세요. 강산조경입니다. 오늘은 화려함의 절정, 명자나무 정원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런 명자나무를 보신 적이 있을까요? 제가 명자나무를 워낙 좋아해서 전국에 내놓으라 하는 명자나무는 거의 다 보았는데요. 이런 현애수형 명자나무는 처음 봅니다. 분재로도 명자 현애수형은 거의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저희 농원에 3대 명자 정원수가 있는데 저희 사장이 최애하는 작품입니다. 가히 명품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는 절정의 명자나무입니다. 제 팔뚝만한 줄기가 4-5개 되는데요. 힘차고 굵은 줄기가 자연스레 휘어져 꺾여 내려오는 모습이 일품입니다. 빼곡히 가득 찬 장가지들이 세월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네요. 화색도 아주 깔끔하고 화형도 동글동글하니 아주 예쁩니다. 동양금이나 일월성처럼 삼색이 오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온통 붉은 빛으로 뒤덮이는 전통적인 명자나무도 너무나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 같아요. 예쁘게 감상해 보세요. 이 나무는 문자나 전화 문의는 받지 않습니다. 저희 강산조경에서 소장하는 나무라 판매하는 나무가 아닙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힐링을 선사하고 안목을 높여주는 나무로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문의는 주지 마시고 예쁘게 감상만 해보세요. 붉은 명자꽃처럼 화사한 봄날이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